시간 드릴게요. 자, 그 몸을 반대쪽으로 살짝 돌려주시겠어요? 그, 그쪽 맞아요. 그, 그렇죠. 그러면 지금 완전히 정면이 됐어요. 지금 기분은 어떠세요? 미칠 것 같아요. 자, 그럼 그 미칠 것 같은 마음을 사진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 경수 씨가 아까 약속했죠. 팬분의 그 표정을 보고 하겠다.
네네, 따라합니다.
예.
갑니다.
어, 어떤 포즈 가시겠어요? 어? 연습해 왔구나. 잘했어, 잘했어. 역시 도경수 씨는 실망시키지 않아. 입 좀 푸세요. 자, 입 좀 풀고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한 번만 더 보여주실 수 있어요?
저렇게 그 볼에다가 바람을 빵빵하게 넣고 있는 대로 입을 내민 다음에 볼하트를 하는 거예요. 준비됐죠? 두 분. 하나, 둘, 셋. 아니, 아니, 다시 보세요. 경수 씨. 아까 찍은 거 어디 갔어요? 바로 지웠네요. 중계도 눈치껏 지웠어요. 자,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봐봐. 어디 가는 거야? 팬?
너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이고, 우리 팬들 보세요.
너무 똑같잖아요.
저 입술이, 입술이 응가 아니라 저렇게, 저렇게 입술이 이렇게 동그래져야 돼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입술을 벌, 벌려야 되죠. 벌. 어, 그치, 그치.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그치. 좋아. 어, 좋았어요. 이거 픽스하고, 이거 픽스하고.
됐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네요.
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하나 더. 이번에 어떤 거 가시겠어요? 어, 좋아요.
어, 좋아요.
어, 어, 이거 좋아요. 근데 저분 보세요. 귀엽게 하셔야 돼요. 어. 그치, 그치. 하나, 둘, 셋.
이런 게 저는 너무 좋아요.
좋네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팬분도 경수 씨가, 어, 내 사진 어떡하지? <laughs> 어려워. 어려워할 만한 거, 그리고 잘할 만한 거 두 개를 아주 잘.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정말 첫 테이크를 너무 잘 끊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